안녕하세요, 박혜경입니다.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, 등갈비찜입니다. 명절에 소갈비찜도 좋지만 돼지 등갈비찜 굉장히 쉬워요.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등갈비를 사와서 원래 이렇게 길었어요. 절반을 잘라서 한 3시간 이상 찬물에 담궜습니다. 소고기보다는 돼지고기는 핏물이 많이 안 나오지만 그래도 은근히 핏물이 나와요. 핏물을 뺐고요. 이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살이 은근히 많고 좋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된 거를 껍질을 벗기시는 분들을 봤어요. 벗기실 필요 없습니다. 안 벗겨도 얼마든지 맛있고요. 다 물러요. 그리고 그게 있으면 좀 쫄깃쫄깃해요. 이렇게 가운데 천하 쉬워요. 살이 다 있어요. 이렇게 써시면 됩니다. 등갈비는 1.2kg고요. 물은 등갈비가 충분히 잠겨야 되니까 1.5에서 1.8리터 정도 좀 넣어주시고요. 소주 반 공기 넣어주세요. 월계수잎 한 3개 넣어줄게요. 물이 끓랑말랑 할 때부터 넣으셔도 돼요. 오늘 천하 쉽게 알려드릴 거거든요. 펄펄 끓어야 됩니다. 저는 이제 좀 2중, 3중 냄새 제거하는 거를 해요. 그냥 물에 충분히 오래 담궈 놓으시면 요걸 안 하셔도 돼. 이렇게 거품 걷어내시고. 근데 저는 냄새가 너무 싫으니까 요걸 해주시면 훨씬 좋습니다. 자, 이 데쳐내는 거는 언제까지 하시냐면요. 이렇게 펄펄 끓기 시작하면 그래도 좀 끓이셔야 돼요. 한 3분 정도 끓이고 깨끗이 다시 헹궈 와야 돼요. 세 번, 네 번 씻으세요. 저는 세 번, 네 번 씻었어요. 그런 후에 손쉽게 하는 방법이에요. 물을 살짝 잠길 만큼 붓고요. 끓기 시작하고 나서 중약불로 두고, 그때는 뚜껑 좀 덮으셔야 돼. 뚜껑 덮고 30분. 등갈비 소스 만들어 볼게요. 양파 그냥 조그만 양파예요. 중간 것도 안 돼. 반 개만 넣어주시고요. 사과도 반 개, 껍질채. 껍질이 영양가 있잖아요.
여러분, 이거를 곱게 갈아줄 거예요. 얌전하게. 여기다 마늘하고 생강도 아예 갈 거예요. 곱게. 등갈비가 1.2kg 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수북이 하나만. 생강 조그맣게 반톨. 물을 조금만 넣을 거예요. 겨우 갈아질 정도만 휘리릭 갈아올게요. 자, 여러분 좀 볼게요. 물이 요 정도로 짜작짜작 남아있죠. 잘 됐어요. 현실 요리 시작할게요. 맛술 5개입니다. 진간장 3개, 굴소스 2개. 여기다 특이한 거는요, 케첩을 좀 써주셔요. 케첩. 이제 조청하고 구시다 넣을 거고요. 간 보고 까나리도 좀 저는 넣어요. 그럼 깊은 맛 나요. 이래서 이제 물이 다 졸을 때까지 졸여 주셔야 돼. 그냥 두시면 돼요. 중약불에. 엄청 싱거워요. 까나리도 하나 써주시고요. 진간장 하나 정도 더 쓰고 나머지를 구시다로 할게요. 진간장, 조청. 최고 인기 있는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는 돼지감자 조청, 당뇨 있으신 분들도 마음 놓고 드실 수 있는 조청입니다. 2개 써볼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중약불에 졸일게요. 좀 덜 달아요. 원당 한 2개 더 쓸게요. 좀 달아야 맛있거든, 이거는.
너무 다르면 싫은데.
2개. 자, 원당 넣으니까 색깔이 좀 더 이뻐졌어요. 간이 조금 싱거운데요. 저는 나머지 간을 구시다로 할게요. 이건 그냥 먹어도 되거든요. 이렇게 잘 됐어요. 그냥 시간만 좀 오래 걸리는 거예요. 쉽죠? 나머지 간은 구시다로. 구시다 없으시면 굴소스 쓰세요. 이제 다 됐습니다. 와우, 어마무지 잘 됐어요. 이제 먹어볼게요. 이쯤 되면요, 갈비가 그냥 쉽게 벗겨집니다. 그래서 부들부들하고 맛있고요.
네, 자뻑 나오려고 그럽니다.
근데 그냥 이거 먹고도 잔소리 할까봐. <laughs> 진짜 맛있네요. 왜 이렇게 전혀 가하지 않는 맛. 와우, 정말 짱입니다. <laughs> 정말 맛있네요. 그렇게 원당 넣는데도 하나 안 달아요. 꼭 만들어 보십시오. 건강하시고요. 행복한 명절 되세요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